이렇게 민감도가 높은 피부 타입을 가지신 분들은요, 절대 사용하지 마세요. 자, 물론 미세침이 많을수록 효과는 더 빠르게 나타나겠지만 우리가 평소에 바르는 화장품의 성분, 이거 살짝 밑 들어갈까 말까예요. 제대로 흡수가 안 된다는 얘기죠. 안녕하세요, 김원장입니다. 자, 지난번에 제가 목주름 영상 하면서 리들샷 잠깐 언급했었잖아요. 자, 오늘은 이 리들샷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자, 리들샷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작년에는 뭐 다이소에서 품절 대란까지 일어났잖아요. 자, 유튜브에 올라오는 많은 후기들을 보면 뭐 탁 일주일 사용했는데 뭐 피부 결이 달라지고 모공이 눈에 띄게 확 줄어들고 뭐 이런 얘기들로 유명해졌어요. 자, 그런데 이 리들샷 정말 누구한테나 효과가 있을까요? 자, 그래서 오늘은 제가 평소에도 애용하고 있는 이 리들샷 발라보고 느낀 후기 이거 좀 전해드리려고 해요. 자, 리들샷이 과연 피부에 어느 정도 효과가 있는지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자, 먼저 리들샷 요거에 대해서 좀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리들샷 원리 잠깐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혹시 MTS 들어보셨어요? 자, MTS, micro needle therapy, 이거의 줄임말인데, 자, 롤러에 미세침이 있어요. 롤러에 미세침이 이렇게 막 고슴도치처럼 촥 달려 있는데 이거를 얼굴에 굴리면서 미세한 상처들을 내고요. 이 피부에 좋은 성분들을 이렇게 넣어줄 수 있는, 물리적으로 넣어줄 수 있는 시술이 엠티에스예요. 자, 이 엠티에스의 원리를 이용해서 화장품으로 만든 게 이 바로 리들샷인데, 그냥 엠티에스에 있는 그 작은 침들 있죠. 그거를 이제 화장품에 넣은 거예요. 그래서 리들샷은 일반 화장품들이랑은 조금 다르게 바늘 모양의 미세한 입자들, 미세한 침들이 들어가 있어요. 자, 이 바늘처럼 뾰족한 입자들이 피부에 아주 작은 상처를 내고요. 그 상처를 통해서 화장품의 유효 성분들이 더 잘 흡수될 수 있게 그 통로를 만들어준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이 화장품에 이 엠티에스 원리를 이용하는 이유가 뭘까? 자, 바로 흡수율 차이 때문입니다. 자, 우리 피부는 여러 개의 이렇게 층으로 구성되어 있잖아요. 자, 크게 표피, 진피, 피하지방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우리가 평소에 바르는 화장품의 성분, 이거는 뭐 진피는커녕 뭐 표피, 각질층 이거 살짝 밑 들어갈까 말까예요. 제대로 흡수가 안 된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엠티에스처럼 미세한 상처를 줘서 좀 미세한 구멍을 내서 조금 더 화장품의 유효 성분을 잘 흡수시켜 보자 라는 생각에서 나온 제품이 바로 이 리들샷인 겁니다. 자, 그래서 리들샷을 피부에 바르게 되면 도움되는 성분들을 더 잘 흡수시킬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럼 이 리들샷은 어떤 성분으로 이루어져 있나? 자, 봤더니 자, 리들샷의 주성분은 실리카라는 성분인데요. 자, 이 실리카는 흙, 뭐 광물 이런 데서 추출하는 성분이에요. 자, 이걸 아주 미세하게 침 형태로 다듬고 만들고 쪼개서 화장품에 사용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런 미세침뿐만 아니라 다른 성분들도 당연히 같이 들어있겠죠. 거기에 뭐가 들어있냐 봤더니 바로 시카 성분이 대표적이에요. 자, 시카는요, 피부를 진정시키고 회복시키고 뭐 재생시켜주고 이런 역할을 해주는 성분인 거 다들 아시죠? 자, 이 시카 성분이요, 리들샷에도 들어가 있습니다. 자, 또한 뭐, 뭐가 들어있냐면 히알루론산, 나이아신아마이드, 아데노신 등등 이제 피부에 좀 건강을 꾀어주는 그런 성분들이 다양하게 들어있어요. 그래서 피부 장벽도 개선해주고요, 뭐 보습이나 더 나아가서는 미백까지 도와주는 제품입니다. 자, 리들샷의 종류 한번 알아볼게요. 자, 우리 리들샷을 사려고 보면 한 종류가 있는 게 아니에요. 되게 다양한 종류가 있는데, 자, 제품을 보면요, 오십도 있고요, 백도 있고요, 삼백, 오백, 천 뭐 이렇게 숫자로 구분되어 있는 걸 좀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이 숫자가 의미하는 거는 뭐냐? 정말 단순합니다. 자, 바로 앞서서 말씀드린 그 미세침 있죠. 이 개수가 몇 개 들었냐 라고 의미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숫자가 높을수록 당연히 미세침 개수는 많겠죠. 그리고 숫자가 낮을수록 미세침이 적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여기서 숫자가 그럼 무조건 높을수록 좋은 거 아니에요? 라고 생각하실 것 같은데, 자, 물론 미세침이 많을수록 효과는 더 빠르게 나타나겠지만 high risk high return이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피부가 받는 자극 역시 더 강하게 나타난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숫자가 무조건 높다라고 해서 좋은 거는 아니고요. 내 피부에 맞는 적절한 수치를 찾아서 사용하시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낮은 단계부터 높은 단계까지 점진적으로 올라가시는 게 좋습니다. 자, 다이소 리들샷은 왜 저렴한가요? 자, 브랜드 리들샷과 다이소 리들샷의 가격은요, 많게는 열 배, 뭐 그 이상 차이 나기도 하는데요. 자, 여기서 조금 충격적인 이야기 말씀드릴까 해요. 자, 다이소 제품 또한 같은 회사에서 만들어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제품 안에 함유되어 있는 성분들은 거의 동일하다고 합니다. 자, 조금의 차이가 있다면 뭐 배합 과정에서 생기는 성분의 비율 차이 정도, 뭐 요 정도지만 이 역시 뭐 효과적인 면만 놓고 보자면 큰 차이는 없어요. 자, 즉 용량 말고는 거의 동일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리들샷 누구에게나 효과적일까요? 자, 꼭 그런 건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리들샷을 사용하면 좋은 피부 타입과 사용하면 오히려 피부에 안 좋은 영향을 끼치는 비추천 피부 타입, 이렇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리들샷을 바른 이후에는요, 가장 눈에 띄는 효과를 볼 수 있는 분들이 바로 건조하고 잔주름이 피부결이 거칠거칠 매끄럽지 못한 분들이에요. 자, 리들샷의 가장 큰 효과 중 하나는요, 피부 결 정돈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피부가 건조함으로 인해 푸석푸석한 분, 이런 분들이 바르게 되면요, 빠르게 보습으로 차오르는 걸 경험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리고 각질이 평소에 많이 쌓이는 분들 역시 리들샷이 도움될 수 있어요. 자, 왜냐면 각화 주기를 리들샷이 땡겨주거든요. 자, 그런 분들이 리들샷을 사용하게 되면요, 빠르게 각질 정돈되는 건 물론이고요, 피부 톤까지 수분을 머금으면서 좀 환하게 brightening 되는 걸 경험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왜냐면 리들샷은 피부 진정이나 보습에도 효과가 있긴 한데 피부에 각질이 탈락하고 재생되는 일명 turnover 주기 있죠?
요 각화 주기를 땡겨주기도 하거든요. 자, 이 외에도 평소에 관리를 받고 싶지만 나는 도저히 시간이 안 난다, 그리고 비용적으로 너무 부담스럽다 라는 분들께 이 홈케어 관리용으로 한번 추천을 드려보고 싶어요. 자, 반대로 이제 비추천하는 피부 타입은요. 자, 피부염 잘 생기시는 분들 있죠. 막 그 가려움 자주 느끼시는 이런 분들, 뭐 지루성 피부염 이런 분들, 아토피 이런 분들 마찬가지요. 이렇게 민감도가 높은 피부 타입을 가지신 분들은요, 절대 사용하지 마세요. 자, 이런 피부 타입이신 분들은 리들샷을 사용하셨을 때 좀 피부에 큰 자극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가지고 계신 이 트러블 증상이 더 악화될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 피부 타입이신 분들은 사용하지 않는 걸 권해드립니다. 자, 그럼 내 피부가 리들샷이 맞을까 안 맞을까 궁금하시잖아요. 자, 그 방법 한번 알려드릴게요. 제가 이 리들샷이 자신의 피부에 맞는지 테스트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자, 테스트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 자, 먼저 리들샷의 농도가 가장 낮은 제품을 준비하는 거예요. 그리고 리들샷을 소량 덜어서요, 팔 안쪽 있죠. 팔 안쪽이 제일 예민하거든요. 이쪽에다 조금 테스트를 해보시는 거예요. 우리가 셀프 염색할 때 이 안쪽에다가 염색약 이렇게 조금 발라서 테스트하잖아요. 그거랑 같은 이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팔 안쪽 피부에 리들샷을 소량만 발라보시고 경과를 살펴봐 주세요. 자, 만약에 팔 안쪽에 뭐 큰 무리가 없다, 뭐 그렇다면 얼굴에 소량 도포한 후에 피부에 자극감이 없는지 그때 확인해 보시는 거예요. 자, 그래도 괜찮다 싶으시면요, 그때 얼굴에 전체 펴발라서 이제 도포해 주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가 리들샷 어떻게 사용해야 가장 빠르고 좋은 효과를 얻을 수 있을까요? 자, 우선 사용 주기입니다. 자, 사용 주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미세침 개수에 따라서 그 주기가 달라질 수 있어요. 자, 리들샷 오십의 경우에는 별로 안 들어있잖아요. 그러니까 하루에 뭐 두 번, 매일 아침 저녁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리들샷 백, 삼백 여기부터는요, 매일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리지는 않아요. 자, 이때부터는 미세침으로 인한 피부 자극이 조금 커지기 때문인데요. 자, 그래서 삼 일에 한 번, 뭐 일주일에 두 번, 뭐 이런 정도 사용하시기를 권장드립니다. 자, 미세침이 훨씬 많은 리들샷 칠백, 뭐 천 이런 경우에는요, 일주일에 한 번 정도만 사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한 오십 샷을 제외한 백 샷부터는요, 가급적 아침보다는 밤에 사용해 주시는 것이 좋아요. 자, 그 이유는 리들샷 속에 미세침 들어있다고 했잖아요. 이미 구멍이 있는 피부 상태에서 자외선을 그대로 받게 된다면 피부의 트러블, 뭐 피부의 손상 이런 것들이 유발될 수가 있거든요. 자, 그래서 리들샷을 사용하실 때는요, 낮보다 좀 재생이 활발하게 되는 그 밤에 사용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밤에 리들샷을 사용했을 때, 자, 미세침이 다음 날까지도 피부에 남아있기 때문에요, 외출하실 때는 꼭 선크림을 무조건 발라주셔야 돼요.
자, 지금까지 어느 주기로 언제 바르는지에 대해 알아봤다면 이제 사용 방법에 대해서도 알아봐야겠죠. 자, 먼저 세안하신 다음에요, 깨끗한 손으로 원하는 얼굴 부위에 발라주세요. 특히 뭐 눈가 옆쪽이나 뭐 팔자주름 이렇게 좀 주름 있는 부위에 이렇게 집중적으로 꾹꾹 눌러서 사용해 주시면 가장 효과적이에요. 자, 그리고 이때 뭐 얼만큼 발라야 될지 가늠이 잘 안 간다 라고 하시면요, 백 원짜리 동전 크기만큼 얼굴 전체에 도포하실 것을 추천드려요. 자, 만약 다이소에서 파는 리들샷 팩이라면요, 그냥 한 팩 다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한 팩이 이제 일 회 용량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때 무작정 세게 문지르시면 안 돼요. 그러면 피부가 손상을 입어요. 그래서 마사지하듯 부드럽게 롤링한 다음에 한 번씩 꾹꾹꾹 눌러주는 작업을 거쳐주시면 돼요. 자, 미세침이 피부 안으로 잘 침투되어야 하기 때문에요, 꼼꼼히 롤링하고 꾹꾹 눌러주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피부 진정이나 뭐 미백, 주름 개선 뭐 이런 것들에 원하시는 효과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이런 효과의 기능성 화장품이 있으시다면요, 리들샷을 먼저 사용해 주시고 그 위에다가 덧발라서 같이 사용해 주시면 훨씬 더 좋은 시너지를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리들샷을 얼굴에 잘 발랐다면 자, 마지막은 뭐 해줘야 될까? 보습제 발라줘야겠죠. 자, 그래서 보습을 해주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 아주 중요하다라고 보겠습니다. 자, 리들샷만 단독으로 바를 경우에는요, 피부가 건조해질 거예요. 왜냐면 리들샷으로 안에 넣어놨는데 겉에 이렇게 밀폐해주는 그런 크림이 없기 때문에 아마 증발이 금방 돼버릴 거예요. 그래서 보습제로 피부 자극을 완화시켜주고 위에다가 안에 유효 성분들이 증발되지 않게 자, 밀폐까지 해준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리들샷은요, 목에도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자, 근데 목에 바르게 되면 자, 얼굴에 비해 조금 더 따끔할 수는 있어요. 자, 그래서 목에 바르실 때는요, 미세침 개수가 적은 리들샷 오십 있죠. 요것부터 시작을 해보세요. 자, 정리하면요, 리들샷을 사용할 때 가장 중요한 핵심은 뭐다? 자신에게 맞는 사용량, 맞는 사용 주기를 아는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그리고 무엇보다 피부 부담을 최소화해줘야 되기 때문에 너무 과하게 바르지 마시고요, 적당량만 도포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에 뭐 해줘야 된다? 보습까지 꼭 철저하게 해주시면 원하는 효과를 충분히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리고 리들샷 바른 다음날 얼굴이 따끔따끔 거리거나 화끈화끈 거린다면요, 내 피부에 자극적이라는 뜻이에요. 자, 그럴 때는요, 전날 사용했던 제품보다 좀 숫자가 낮은 리들샷을 사용해 주시는 걸 권장드려요. 자, 레이저 토닝 같이 피부에 자극을 주는 이런 시술을 받은 다음에 있잖아요, 요런 다음에는 사용하지 않는 것을 권유드릴게요. 피부가 약해진 상태일 거란 말이에요. 자, 그런데 그 위에다가 리들샷을 문질문질 해준다? 그거는 자극을 막 배로 줄 수 있는 상황이겠죠. 자, 만약 시술을 받으셨다면요, 최소한 이 주 정도는 충분한 회복기를 거치시고요, 그 이후에 사용을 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자, 그 다음은 이제 home care device랑 같이 쓰지 않는 거예요. 자, 요즘 home care device 굉장히 많이 쓰시잖아요. 뭐 엘이디 마스크나 뭐, 뭐 하이푸나 각질 제거하는 기계 뭐 이런 것들 많이 사용하실 텐데, 이런 홈 케어 기기들이랑 리들샷을 같이 사용하게 되면요, 피부에 너무 자극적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리들샷을 사용하실 땐 다른 홈 케어 기기를 같이 사용하시지 마시고요, 리들샷만 단독으로 사용해 주시길 권장드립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작년부터 정말 핫한 제품인 리들샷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리들샷의 가장 큰 장점은 집에서 쉽고 간단하게 피부 결을 부드럽게 그리고 촉촉하게 만들 수 있다는 점이겠죠. 자, 그런데 하지만 모든 홈 케어 제품이 그렇듯이 나랑 잘 맞아야 돼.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랑 잘 맞는지 꼭 확인해 보시고 사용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반드시 리들샷은요, 사용 전에 리들샷이 내 피부에 잘 맞는지 테스트를 해보시고 사용해 보시는 걸 권유드려요. 자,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자, 주변에 리들샷에 대해서 궁금해하거나 어떻게 사용해야 되나 막막하신 분들 계시죠? 그런 분들 계시다면 이 영상을 좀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에도 유익하고 재밌는 정보 가지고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